안녕하세요. 오늘도 은혜 말씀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 함께 묵상하게 되어 정말 감사합니다. 은혜와 평안이 오늘 이 시간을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셨습니까? 기쁜 소식보다 무거운 소식이 더 많지는 않았습니까? 마음의 평안보다는 불안과 근심이 가득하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는 매일같이 수많은 감정의 파도 속을 살아갑니다. 어떤 날은 웃음이 넘치지만 또 어떤 날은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과 불안이 우리를 짓누릅니다. 밤이 깊어지고 방 안의 불빛이 꺼지면 혼자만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마음 한구석에 있던 두려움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내일은 어떻게 될까? 내 건강은 괜찮을까? 내 자녀는 잘 자랄 수 있을까? 혹시 내가 붙잡고 있는 이 삶이 무너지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마음을 흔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순간에 얼마나 쉽게 연약해지는지 모릅니다. 성경은 우리의 그런 연약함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시편 이십칠 편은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보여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전쟁과 위협 속에 살았습니다. 왕으로서 권력의 중심에 있었지만 동시에 수많은 원수들에게 끊임없이 공격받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백은 단순한 위로의 문장이 아닙니다. 다윗은 실제로 목숨을 건 전쟁터에 섰던 사람입니다. 수없이 죽음의 그림자를 경험했습니다. 그런 그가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라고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빛은 어둠을 몰아냅니다. 작은 촛불 하나가 방 안의 어둠을 물리치듯 하나님의 빛은 인생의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단순히 위로하시는 분이 아니라 실제로 건져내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그분을 빛으로, 구원으로, 생명의 능력으로 경험했기에 담대하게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은 두려움이 아예 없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을 바라볼 때 두려움은 힘을 잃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삶에 빛처럼 들어올 때 마음 깊은 곳의 불안이 서서히 물러납니다. 다윗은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으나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원수들은 분명 존재했습니다. 그들의 위협은 실제였지만 다윗은 이미 결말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넘어지고 무너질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의 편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현실보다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다가올 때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오히려 하나님을 의뢰하리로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입니다. 환경은 여전히 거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 속에서도 여전히 불안이 솟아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분이 빛이시고 구원이시며 생명의 능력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려움 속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빛과 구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그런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구했을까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은 그의 깊은 소원을 보여줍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백은 놀랍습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 있다면 우리는 보통 무엇을 먼저 구합니까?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를, 원수들이 물러가기를, 병이 낫기를, 상황이 바뀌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직 한 가지 소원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집에 거하며 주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것. 즉, 상황의 변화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자체를 가장 귀한 소원으로 두었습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수많은 권력과 부귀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께로 향했습니다. 세상의 권력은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임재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구한 것은 안전한 성벽도 수많은 군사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을 가장 큰 보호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너무 자주 문제 해결 자체만을 소원으로 삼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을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곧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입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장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얼마나 아름다운 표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은밀한 곳, 그분만의 안전한 장막 안에서 우리를 숨겨주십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폭풍 속에서 부모의 품 안에 숨듯 하나님은 환난의 날에 우리를 그 품으로 품어주십니다.
우리는 흔히 문제를 없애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문제 자체를 없애주기보다 그 문제 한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바위 위에 우리를 세우신다는 말씀은 요동치 않는 안전함을 의미합니다. 높은 곳에 올려두시면 원수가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실제적인 능력입니다. 다윗은 그 보호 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보십시오. 다윗은 이미 승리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원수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안에서 이미 승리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그는 제사를 드리고 찬송을 부르겠다고 노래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상황이 해결되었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미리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직 문제가 끝나지 않아도 이미 하나님 안에서 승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 나를 불쌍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믿음의 사람도 여전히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의 믿음은 현실을 부정하는 강한 척이 아닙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다윗은 한 가지 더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부모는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존재입니다. 그마저도 나를 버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고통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떤 사람보다도 신실하게 우리를 붙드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은 실수하고 사람은 떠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버림받을 때 하나님은 더 가까이 다가오셔서 우리를 품으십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외로우십니까? 사람에게 상처받고 버려진 것 같은 마음이 드십니까? 사람은 여러분을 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끝까지 영접하시고 품어주십니다. 다윗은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인하여 평탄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거짓 증인과 흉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다윗은 두려움 속에서도 한 가지를 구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길을 배우고 싶다는 소원입니다. 상황이 평탄해지기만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위에 서고 싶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길이 험할수록 더욱 하나님의 길을 배우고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 사람의 길은 불안정합니다. 세상의 길은 요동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길은 평탄합니다. 그 길은 언제나 생명과 소망으로 인도합니다. 다윗은 또한 고백합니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이 얼마나 담대한 신앙입니까? 그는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하나님이 반드시 선하게 역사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 때문에 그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믿음은 아직 보지 못한 것을 미리 바라보는 눈입니다. 믿음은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손입니다. 다윗은 현실 속에서 절망을 본 것이 아니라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시편 이십칠 편은 이 유명한 말씀으로 마무리됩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다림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빨리 응답받고 싶습니다. 빨리 해결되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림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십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훈련입니다. 눈앞에 아무 변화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일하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지금 긴 기다림의 시간을 지나고 계십니까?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고 상황이 변하지 않아 마음이 지쳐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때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결코 늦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때는 언제나 가장 완전한 때입니다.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이십칠 편 말씀을 통해 우리의 두려움 속에서도 여전히 빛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의 위협 앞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어도 주님의 임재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의 한 가지 소원이 오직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환난 날에 주님의 장막 안에서 보호를 경험하게 하소서. 혹시 부모와 같은 가까운 사람이 우리를 버린다 해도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을 붙잡게 하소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 주님의 길을 배우게 하시고 끝까지 기다리며 소망하게 하소서. 여호와를 기다리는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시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으셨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로 함께 은혜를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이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